로에 이제 밀키트 짝사랑할 것 같은데 이거 딱 근데 로에 취향 아니에요? 약간 어 마초 마초 상남자 스타일. 여기다가 훈도시만 입으면 될 것 같아요. 음. 아 맞다, 로에 훈도시. 맞다, 로에 훈 맞아, 콘텐츠 추천에 맞아요. 로에 전용 훈도시 제작하기로 했었지. 음. 응? 너무 천박하다고? 아니에요. 이제 아 시작하겠습니다. 아 상해성이로. 아, 상해서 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일단은 일단은 옷 조금씩 에이, 지어보도록 할까요? 네. 직장님 괴롭힘 멈춰. 직장 내 괴롭힘 아닙니다. 이거 이것만 이렇게만 해도 벌써 좀 야하지 않아요? 어, 이렇게만 해도 꽤 야해 뭔가. 어. <laughs> 오. <laughs> 다들 새로운 거에 눈 뜨기 시작했어. 아, 다들 멈추라고 하지만 누구보다 두근두근거리는 게 느껴지는걸? 아, 참. 어, 다들, 다들 말은 그렇게 하지만 누구보다 솔직하게 반응을 하고 있잖아. 어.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이제 청초한 드루이드가 아닌 뭔가 다른 걸 많이 자극하게 되는 드루이드가 음, 돼버릴지도? 이걸 안 말리는 밀키트가 잘못한 거야. 왜 날 안 말렸지? 밀키트, 어서 말하지 못해? 어서 말, 말해. 말해. 뭘 생각했지? 로, 로엘님의 후, 훈도시를 생각했습니다. 골반 좀 더 키워주세요. <laughs> 골반 좀 더 키워주세요. 저거 미, 미치겠다 진짜. 여기 조금 더 볼록해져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에 살이 부족해. 음. 여기 전 개인적으로 여기 이렇게 살짝 여기가 이렇게 통통한 게 전 좋더라고요. 음, 음, 통통한 게 전 좋기 때문에. 음. <laughs> 어, 음, 음, 네, 그렇습니다. 이거죠, 이거죠. 음. 알로에 빤스. 어?
일단 유명해져라. 그러면 성희롱이다.
<laughs>
까메 가지 않을 것이다.
네? 까미요? 까메, 까메 왜 가요? 이거, 어, 이거, 이거, 이거 알로에, 이거 알로에 빤스. 음. <laughs> 일단 이 상태로 한번 그려볼까요? <laughs> 오. 이렇게 뚫고, 이렇게 뚫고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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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러블로.
선생님! 아직 국민참여재판을 신청했을 때 배심원단 절반 이상이 밀키트로 뽑힐 확률이 낮아요.
<laughs> 네! 조심하겠습니다.
오키도키.
아니야, 근데 제 생각에는 알로에들은 감사할 것 같아요. <laughs> <laughs> 아, 어! 하푸야, 요즘 많이 힘드니? 하푸야, 자꾸 그러면 못 써. 아, 홍조? 로, <laughs> 그, 로에 마마님, 죄송합니다. 파파는 좋아하신다고요? 이제 훈도시 디자인 해볼까요? 음, 제 개인적인 취향을 담은 디자인은 개인적으로 여기가 이렇게 약간 좀 프리리였으면 좋겠다 하는 이런 바람이 있습니다. 이거로 여기 그림자 이렇게 해가지고 잠깐만 이렇게 해놓을게요. 음. 에?
여러분, 지금까지 하푸짱의 방송을 봐주셔서 감사하는 거예요. 갱생 하프로 뵙는 거예요.
나 안녕하세요. 브이리지 소속 일기생 갱생 하푸라고 합니다. 갱생 하푸 다음에는 갱갱생 하푸. <laughs> 아, 어서오세요. 아푸, 아, 갱하하하하하. 어? 떴냐? 아, 아, 얼굴도 가려야 돼, 얼굴도 가려야 돼. 아, 촌장님, 저희 지금 밀키트 그리고 있어요. 예. 그쵸? 그쵸? 우리 밀키트 그리고 있었지. 음. 이거 귀엽죠, 밀키트. 이거 봐봐. 이거 짱 귀엽죠? 게임 짱 귀엽죠? 못 참겠다. <laughs> 어, 오. <laughs> 혼자실에 감격해서 울고 있는 건가요? 어? 로에, 왜 울고 있는 거야? 어. 음, <clears throat> 왼쪽 스타킹, 어? 천재인가? <laughs> 천재들 집단 취소? <laughs> 어, 나 앞으로 후배 올 때마다 이거 정기 콘텐츠 해야겠다. 안 되겠다. 이거 한 명 추가될 때마다 하나씩 올릴게요. 이거 후배 추가될 때마다 이거 한 번씩 합시다. 이거 너무 재밌는데? 음, 내가? 음. 이렇게? 음. 찢어본 솜씨가 한두 번이 아니라고요? 어허, 음, 많이 찢어봤다고요? 어, 맞. 다들 왜 이렇게 신났어? 아, 아니, 보면은, 어, 다들 보면은 이러면은, 이러면은 까베 간다, 어쩐다 말은 하지만 누구보다 제일 기분 좋았는데? 이러면, 이러면 안 돼요, 이러면 안 돼요라고 하지만 스타킹 찢어볼까요? 이거 살이 키워놔야 될 것 같은데? <laughs> 이러, 이러고 있는 거 너무 어이가 없는데? 어. 음. 여기를 이렇게 한 번 더 뚫읍시다. 저는 이렇게 좀 세로로 찢는 게 여기 움직임에 따라가지고 이렇게 올풀림이 이렇게 같이 생겨야 돼요. 음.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나 잘하지? 나 잘하지? 이것 봐봐. 나 잘하지 않음? 너무 잘해서 문제라고? <laughs> 님 이 정도면? 어.
촌장님 내일까지 호흡기 끼고 강제 취침 중이실 거라 괜찮을 것 같아요.
어. 어. <laughs> 총장님, 총장님 이제 못 살아남아? 촌, 총장님 죽었어? 응.
자, 여러분, 하지만 기억하시죠? 이거는 전부 제가 알로에들을 위해서 만들었다는 사실을. 절대 제 탓이 아닙니다. 이건 알로에 탓입니다. 이거는 알로에 탓이야. 음. 알로에들이 로에를 너무 사랑해서 저는 그런 알로에들에게 선물을 주고 싶어서 그런 겁니다. 제 탓이 절대 아닙니다. 음. 책임 전가도 수준급이네요. 쪽으로 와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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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쉣. 여러분, 아직도 후회하십니까? 여러분, 아직도 저를 탓하실 겁니까? 어, 감사, 감사해야겠죠? 음, 감사해야겠죠? 제가 이런 게 되게 많아요. 음, 귀엽다. 이런 것도 있고요. 오. <laughs>
믿고 따라가겠습니다. 보여주십시오. 결말을 말로를 최고를.
오, 딱이다, 이거. 음. 하프의 포토샵 시간 얼마나 유익합니까?
그들의 피부는 고귀한 청색이라고 합니다. 잠깐만, 하푸가 뭘 보내왔거든요?
안녕하세요.
어라? 잠깐만, 뭐라고? 잠깐만, 이거 뭐야? 잠깐, <laughs> 잠깐만요. 잠깐만요, 이거 뭐예요? <laughs> 너무 야해요. 너무 야해요. 잠깐만. 아니, 잠깐, 이거 뭐야? 사랑해, 미안해. 내가 뒤틀. <laughs>
오, 음. 이제 로에한테 가가지고 <laughs> 잠깐만! 잠깐만! 로에야! 로에, 로에 충격 먹고 있는, 잠깐만, 로에 실시간 충격 먹고 있는데?
그럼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튕기는 거예요. 뭔지 아시겠어요? 뭔지 아시겠어요? 어, 너무 야해. 여기서, 여기서 제대로 된 반응은요. 이걸 딱 보자마자 봐봐. 자, 자, 삼, 이, 일, 자. 이, 어, 어디 보자. 어, 이상해요? 이게 뭐지? 헉, 어머! 너무 야해. 어머! 어머, 이게 뭐야? 어머, 뭐, 뭘 한 거야, 하푸야? 어머! 어머, 어머, 왜 울고 있니? 어머, 어머, 너무 야한 것 같아. 어머, 안 되겠어요. 안 되겠어요. 저, 저 이거 못 볼 것 같아요. 너무 야해요. 너무 야한 것 같아. 이, 이거 맞죠, 촌장님? 이렇게 하는 거 맞죠?
<laughs> 이거 맞죠, 촌장님? 감사합니다. 잠시만요. 야, 미친! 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죠? 이거, 어, 오, 하트, 하트! 어, 오, 야, 이거 뭐야? 왜 이렇게 잘 그렸어? 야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하트 왜 이렇게 잘 그렸어? 야, 이거 하트 뭐죠? 이거 하트 뭐죠? 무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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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잉. 아, 그, 자, 그러면 여러분, 이제 로에한테 가가지고, 아, 이제 로하 하신 다음에 이제 그, 자세한 후기 들어봐 주시면 감사합니다. 네. 여러분, 오늘도 방송.